자, 안녕하세요. 네, 다들 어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카메라가 안 나오죠? 네. 음, 카메라에 뭔가 조금 문제가 있나 보긴 한데요. 자, 일단 아쉽지만 어, 카메라, 어, 카메라 없이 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강연회부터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제가 창원으로 갑니다. 창원과 대전으로 가요. 어, 창원, 대전. 창원 진짜 오랜만에 가는 것 같네요. 창원과 대전으로 오니깐요. 어, 가니깐요. 많이들 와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어, 여러분들 또 창원과 대전에 오시면은 어, 제가 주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 하시는지 어, 많이 다들 한번 알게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어서 오시길 바라겠고요. 어, 오늘 어, <laughs> 제가 간만에 세팅도 딱 하고 했는데, 아니 이거 지금 뭐 보니까는 어, 카메라가 안 돼서 아쉽네요.
자, 일단은 뭐 강연에 많이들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장도 안 좋은데 강연에 오시면 많이들 뭐 배울 수 있으니까 오셔서 어, 된다, 어, 된다. <laughs> 어, 혹시나 한번 다시 눌러봤는데 되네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어, 강연에 많이 와주시길 바라겠고 바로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연에 많이 오세요. 많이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저희가 또 한 개 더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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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부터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어, 장 안 좋은데 치킨 드세요, 치킨. 내일부터요, 이거. 내일부터 해가지고 어, 사월 일일 화요일부터 사월 사일 금요일까지 어, 저희가 어, 이 치킨 이벤트 하니깐요. 저희 서울경제티비에 전화하신 분들 어, 공이 삼일오삼 이육사일 번으로 전화 주시면은 어, 저희 또 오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전화 상담을 해서 채택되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또 저희가 치킨 이벤트 해드릴 거니까 많이들 신청하셔가지고 상담도 받으시고 어, 치킨도 많이 이렇게 어, 또 챙겨가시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장 어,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시장 뭐 많이 밀렸어요. 한 삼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삼 퍼센트대 빠져내려가는 모습이고요. 코스닥도 삼 퍼센트대 빠져내려가는, 양시장 모두 나란히 삼 퍼센트대 빠져내려가는 모습으로 진행이 되었네요. 어, 일단 공매도가 재개되어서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저도 그건 어느 정도는 공감하는 바입니다. 왜냐하면 어, 공매도가 되기 전에, 그죠? 공매도가 되기 전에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그러고 난 다음에 빠질 것 같다, 뭐 이런 예상을 했었는데, 제가 이데일리 상담할 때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공매도가 재개되다 보니까 이 공매도 전까지 왠지 외국인들이 끌어올리려고 하는 심상 같다. 근데 이제, 어, 공매도가 재개되면은 끌어내려 가지고 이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들을 좀 많이 만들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용도로 조금 이렇게 한 거 아닐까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상한 건 아니고요. 자연스럽고 뭐 예상 가능했던 수준이지 않나. 그래서 외국인들 오늘 일조 오천억치 팔아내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선물 시장에서도 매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네요. 일단 뭐 공매도가 재개된 다음에 주가가 빠질 건 어느 정도 예상을 하긴 했죠. 그죠? <laughs> 아, 왜냐하면 지금 지수가 위쪽에서 이렇게 버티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죠. 그래서 아니 이게 무슨 뭐 이렇게까지 위에서 버틸 이유가 없는데 버티는 것 자체가 좀 웃긴 일 아닌가, 그렇게 해서 좀 밑으로 좀 빠져내려가는 그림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아, 근데 이제 어쨌든 공매도라고 하는 것을 내려갈 때 이득이 나는 거 맞는데, 어, 뭐 주가를 완전 폭락시킬 정도로 엄청나게 어, 많은 물량이 나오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공매도 물량 때문에 하락을 했다라기보다는 공매도를 이용해서 이제 현물, 그러니까 자기들이 갖고 있는 주식을 팔긴 팔아야 되는데 언제 팔까 고민할 때 공매도가 있을 때 팔면은 주식을 팔아서 수익도 보지만은 또 공매도를 쳐가지고 거, 거기서 또 수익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꿩 먹고 알 먹고, 알, 알 먹고가 되는데 굳이 공매도 재개 직전에 뭐 팔아낸다거나 굳이 그럴 필요는 없겠죠. 이건 여러분들이 입장 바꿔 생각 한번 해보셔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어차피 내가 주식을 팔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나라 비중을 좀 줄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아니 공매도가 재개가 된 다음에 공매도를 때려 주식시장을 좀 빠지게 만드는 게 이득을 좀 많이 보게 되는 거지. 어, 굳이 여러분들이 뭐 내가 팔 건데, 팔 건데 굳이 내가 뭐 미리미리 팔아가지고 더 이상 어, 내려갈 곳도 없게 많이 조정을 미리 줘버리게 된다면은 어, 이거 더 이상 내려갈 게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반발 매수세나 이런 것들이 신경 쓰이다 보니까 역시나 공매도를 하는 이 시점에 맞춰가지고 주가가 빠지는 그림으로 진행이 되었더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뭐 이거는 당연한 그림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어, 일단 뭐 이렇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여러 가지 요소들 중에 한 가지를 본다면은 환율이죠. 이 환율 자체가 제가 어, 계속 신경 쓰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올라가고 있네요. 지금 보면은 천사백칠십이 원대로 해서 지금 오늘도 올라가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수가 거짓말 하던가 뭐 이 어, 환율이 거짓말하거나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확실하게 이 환율이 제대로 말하고 있는 것 같고 지수가 거짓말하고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거짓말이 들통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어쨌든 뭐 밑으로 이렇게 쭉 빠져내려가는 그런 그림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어, 여기서 횡보하는 그림인데 약간의 오른쪽 밑으로 처지는 듯한 횡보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단기적으로 저는 빠졌다 생각을 하고요. 장기적으로 여기서 막 추가 하락이 나오는 폭락으로 이어질 것인가 하면은 그렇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추가 하락은 조금은 있을 수 있는데 깊진 않을 것 같아요. 어, 깊게 내려간다거나 하진 않을 것 같고요. 어, 바로 이거는 아마 이번 주 한 수목금이라든지 다음 주 월화 정도가 되면은 바로 반등세가 나오게 되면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조정은 짧은 조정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에 이제 앞으로의 큰 그림은 이제 장기 하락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은 뭐 변함없는 일이죠. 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지금 우리나라 경제가 좋지 않은데 뭐 좋아질 거라고 예상하는 것 자체도 좀 웃긴 거고 지수가 올라갈 거라고 예상하는 것도 참 웃긴 이야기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 아마 장기 하락으로 나 내려가지 않을까. 그래서 단기 반등, 장기 하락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형태로 더더더더 빠지는 그림으로 진행이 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전에 여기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머무는 그림이 좀 나올 것 같은데 이 머물 때 우리가 주식을 최대한 정리할 수 있다면 정리하는 것이 좋고, 만약에 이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내가 정리를 못했다라고 한다면요, 그건 또 그렇게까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이 타이밍 놓쳐서 정리 못했다 그러면은 내려왔을 때 또 대응책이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 반등 때 정리할 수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리 못했다 이러면은 이제 그때는 조금 안 좋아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기회가 별로 남진 않았는데 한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의 기회가 남아있지 않을까. 그때 잘 정리하시면은 뭐 크게 시장에 어, 의해서 다치는 일은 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어쨌든 뭐 지수 빠져가지고 우울하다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아무렇지도 않거든요. 어, 지수가 빠진다고 하더라도 아무 생각이 없어요. 항상 말하지만은 내려가면 올라옵니다. 뭐, <laughs> 원, One day two day입니까? Two day입니까 여러분들? 내려가면 올라오는 거 지금까지 잘 봐오셔놓고 뭐 내려갈 때마다 뭐 찡얼찡얼찡얼 뭐 징징징징 이럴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내려가면 어차피 올라갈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크게 뭐 슬프게 하지 않, 슬프다라고 생각하시거나 힘들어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차피 그냥 지나가 버려요. 그래서 다른 거 집중하고 다른 것 좀 이렇게 보고 내 삶을 조금 돌아보고 있다 보면은 어, 다시 올라와 있으니까 뭐 사실 크게 걱정할 만한 그런 단계는 아니다라고 생각이 전 좀 듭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하지 마시라. 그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하면은 이 주식하면서요, 주식하는 사람들 중에 건강이 좋은 사람 저는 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저만 하더라도 요즘에 이제 건강 관리를 좀 하기 때문에 그나마 뭐 여러 가지 수치들이 좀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는데, 야, 한때는 거의 뭐 병자 수준이었습니다. <laughs> 어, 아니 뭐 거의 한때는 병자 수준이어가지고 완전 엉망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아, 좀 다행히 좀 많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다. 여러분들도 주식하다 보면 스트레스가 만, 만병의 근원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노력을 좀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보도록 합니다. 자, 일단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이 있습니다. 신라섬유부터 해서 윌비스, 형지글로벌까지 상한가에 지금 총 다섯 종목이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온 것은 열한 종목밖에 안 되네요. 온코닉 테라퓨틱스부터 해서 모비데이즈까지 이렇게 열한 종목이 급, 급등을 했더라. 그리고 십 퍼센트 이하로 빠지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는 티엑스, 티에스 넥스젠이라고 하는 이 기업이 하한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십 퍼센트 이하에는 대유에이텍부터 해서 한텍까지, 어, 또는 밑으로 엠팔십삼까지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또 오늘 십 퍼센트 빠지고 있는데 에코프로가 많이 빠졌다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어, 개인적인 의견을 드린다면 에코프로, 뭐 에코프로 비엠, 뭐 전기차 관련주 들고 계시는 분들 꽤나 많을 텐데 저는 이거 에코프로, 에코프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단기 급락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어, 금방 돌아서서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이제 우리가 끝, 끝에쯤 돼서 이제 자기들이 좀 끌어올리기 직전에 안 갈 건데 하면서 속임수 쓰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일부러 좀 뺀 자리인 것 같다. 그래서 손절을 좀 불러일으키고 오늘 거래량이 좀 나왔는데 손절을 좀 불러일으키고 그 물량을 받아가지고 다시 끌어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게 저는 이차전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으나 일단 그냥 어쨌든 여러분들이 저의 추측을 듣고 싶어서 이 자리에 모여 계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저의 정답, 앞으로 뭐 신의 예견 이런 걸 듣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추측을 듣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걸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 의견을 조금 과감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에코프로가 바닥인 것 같다. 어, 이제는 여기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러니까 이차전지가 반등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약간 추가 하락 조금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올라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들고 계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이거 손절해서 가지고 가, 어, 좀 이렇게 좀 현금을 마련해가지고 지금이라도 돈을 좀 건져야 될까요? 라고 질문하신다면 저는 절대로 그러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어, 그런 상황에서 오늘 상한가 들어간 종목 볼 텐데 사실 볼 필요가 없긴 없는 종목들이긴 해요. 일단 신라섬유입니다. 어, 신라섬유가 뭐 일단 이렇다 할 만한 뭐 내용이 있어서 올라왔다기보다는요, 얘가 장 안 좋을 때 좀 올라와요. 장 안 좋을 때 얘가 뭐 지수가 좀 빌빌빌빌 거리고 안 좋을 때마다 이렇게 급등 나오는 그런 케이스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어, 장 안 좋을 때 왜 올라오냐면요, 이게 쥐-, 어, 시가총액도 크지 않고요, 거래량도 많지 않고요, 거기다가 어, 과거에 이제 품절주로 엮였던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회사가 발행 주식수가 지금 이렇게 어, 이천사백만 주가 발행이 되어 있는데 그중에 대주주 지분, 지분으로 육십일 퍼센트가 묶여가지고 품절주로 엮였던 기업이에요. 그래서, 어, 이게 품절주로 엮여 있다 보니까 장 안 좋을 때마다 팡팡 튀어오르는, 어, 장 안 좋을 때마다 약간 뛰어오르는 그런 특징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구월 같은 경우에 요럴 때도 뭐 팔월, 구월 이때도, 이때도 보면요, 지수가 이렇게 폭락하고 있을 때 올라옵니다. 팔월, 구월 이렇게 지수가 막 폭락하고 빠지죠. 그죠? 요때 보면은 오히려 이 신라섬유 같은 경우는 팡팡 튀어오르는 거 확인할 수 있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장 안 좋을 때 올라와요. <laughs> 어, 좀 특이한 <laughs> 종목이죠. 거의 인버스 수준입니다. 인버스. 인버스가 약간 장 안 좋을 때 어쨌든 지수랑 연동돼서 지수가 올라갈 때 수익이 나는 게, 어, 우리가 인, 어, 인덱스라고 한다면은 지수가 올라갈 때 손실이 나고 지수가 내려갈 때 수익 나는 게 인버스거든요. 뒤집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 이 신라섬유가 <laughs> 약간 인버스 같은 느낌으로 움직이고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건 장 안 좋을 때 올라오는 거라서 단기 반등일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지수가 길게 조정 들어가진 않을 거라 보거든요. 뭐 짧으면 수요일 정도 안에 조정은 끝날 것 같고요. 어, 길면은 이번 주 한 금요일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긴 해도 뭐 짧게 끝날 것 같아요. 그럼 짧게 끝나고 다시 또 반등세가 또 이어지기 시작한다면 얘는 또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걸 잘 모르고 이러한, 어, 습관이라던가 이러한 형태를 잘 모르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어, 신라섬유 급등 나왔다. 야, 씨, 장 안 좋은데 급등 나왔으니까 이거 사야 되나? 하는 분들도 있는데, 아, 그건 좋은 선택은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신라섬유가 자기만의 어떤 그, 그 급등이라던가 상승이 이어지는 그런 포인트가 잘 나오진 않다 보니까, 어, 사실상 이거를 여러분들이 투자하셔가지고 가져가신다면은 오히려 좀 피곤해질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라섬유 이런 거는 절대 쳐다도 보지 말고 매수도 하지 마라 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앞으로 신라섬유 이거를 매수할 일은 없지 않을까? 어, 저는 죽을 때까지 아마 어, 이 기업이 뭔가 체질이 좀 바뀌거나 투자할 만한 그런 가치를 제가 느끼기 전까지는요. 어, 물론 이 회사가 실적이 뭐 엄청나게 진짜 지금 삼억밖에 못 벌지만은, 어, 뭐 사억, 오억, 사십억, 뭐 사백억 이렇게 뭐 영업이익이 빵빵빵빵 증가한다면 제가 어, 이거는 좋은 종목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이라면서 추-, 어, 이렇게 추천을 한다거나 같이 한번 사볼까요 하면서 관심 가져보세요 하는 날도 오겠지만, 그렇지 않는다면 저는 이거는 평생 신라섬유는 <laughs> 어, 굳이 매수하자 또는, 어, 좋은 기업이다 이런 건 사놓으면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저는 아예 보지 마라 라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기업들 위험합니다. 윌비스와 같은 기업인데요. 이 윌비스가 지금 이제 주가가 급락과 급등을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락 급등을 반복하고 있다는 것은 여러 가지 테마가 엮여가지고 움직여졌다든지 아니면 악재인 줄 알았는데 악재인 아니어가지고 다시 또 회복하는 건데, 뭐 지금 이건 악재인 줄 알았다가 아니었다가 다시 회복하는 쪽에 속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감사보고서를 못 낸다라는 이야기가 삼월 이십일에 보시면은 어, 이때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이라는 이런 뉴스가 나왔죠. 그래서 감사보고서를 제대로 못 내고 지연이 되고 있다 해서 삼월 이십일에 저런 뉴스 나오고 삼월 이십일일 거의 점한가, 그 다음 날도 거의 하한가 이렇게 내려 꽂혀, 꽂혀버렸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밑으로 이렇게 쭉 올라오다 보면은 이제 감사보고서를 제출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감사보고서 제출했고 거기서 적정을 받아냈기 때문에 야 이거 못 낼 줄 알았더니, 야 이거 상폐되는 줄 알았더니 아니네 하는 느낌으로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주가 급등 나와가지고 버티고 있다가 요때 샀던 사람들이 내려갈 때 무서워가지고 막 손절했다가 다시 부랴부랴 다시 사서 모으고 있는, 그러니까 주가가 되돌림 현상이라고 하죠. 내려갈 종목이 아니었는데 내려갔으니까 되돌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되감기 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이만큼 올라올 기업도 아니었기 때문에 주가가 회복되는 게 아마 요 정도쯤에서 회복되고 끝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은 그렇게까지 장기적으로 갈 만한 그런 종목까지도 아니고요. 어, 사실 이건 이제 정치 테마로 많이 엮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자리 관련주로 엮이기도 하고 어, 이준석 관련주로 엮이기도 하는데, 어쨌든 적자가 나고 있고 해서 사실 저기까지 올라갈 만한 테마는 아니었다. 그래서 이것도 한때 이제 계엄 터지고 난 다음에 그때 이후로 정치 테마로 엮이면서 이렇게 올라오긴 했으나 아, 매력 있는 종목은 아니다. 그래서 이거는 감사보고서 해프닝과 그거 되돌림 현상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아마 사백 원에서 오백 원짜리에서 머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 쳐다볼 이유는 사실은 없는 기업이죠. 적자 나고 있는 데다가 정치 테마라고 한다면 결국 정치 테마가 결국 도박 아닙니까? 그러니까 도박할 이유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볼 필요가 없다 보시면 되고요. 한솔 피엔에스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한솔 피엔에스는요, 요즘 상폐 시즌이죠. 막 상폐가 된다, 뭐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다, 뭐 감사 의견 거절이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요, 또 희한하게 주식 공개 매수를 해가지고 자진 상폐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야, 우리 회사는 지금 상장해가지고 있을 이유가 없는 것 같아. 맨날 그 감사 보고서 해야 되고 공시 막 뭐 내야 되고 아우 죽겠다. 야, 이거 관리하는 거 힘들어 죽겠으니까 야, 이거 천구백 원에 우리가 공개 매수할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공개 매수를 해야 상장 폐지가 됩니다. 이 상장 폐지 기준이요, 자기가 자진 상폐를 하려면은 제가 기억하기로 구십팔 퍼센트인가 구십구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이렇게 취득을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 이제 잔여 지분을 전부 다 취득을 해야 결국은, 어, 상폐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결국 여기 들고 있는 사람들이 팔아줘야, 어, 상폐를 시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얘들이 지금 공개매수가로 제한한 게 천구백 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래쪽에 산 사람들은 아우 너그 이득 봐라, 난 지금 상폐시킬라니까 하면서 너희가 이득 보든 말든 난 이거 내가 다 사가지고 상폐시킬란다라고 해서 결정한 가격이 천구백 원인 것 같습니다. 뭐 물론 그 위에 산 사람들은 손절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아래쪽에 산 사람들은 거의 뭐 그, 어, 이득이라 봐야 되겠죠. 그래서 천구백 원에 공개매수 한다고 하니까 천구백 원까지가 날아가는, 점상한가 날아가는 모습으로 바로 진행이 된 것 같고요.
이건 천구백 원에서 머뭅니다. 그리고 상폐가 실패가 되면은 주식수가, 어, 대주주가 엄청나게 많이 쥐었잖아요. 그래서 상폐 실패하면 주가가 막 한 번 더 급등 나오는 그런 일이 발생이 돼요. 대표적으로 고려아연이 약간 그런 식으로 폭발적인 상승을 한번 했었죠. 그래서 공개 매수한다. 고려아연 같은 경우가 공개 매수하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서 여기서 머물고 있다가 상폐 실패, 사-, 자진 상폐를 실패하고 난 다음에 여기는 이제 사실은 뭐 자진 상폐까지는 뭐 아니겠지. 어쨌든 공개 매수하겠다, 지분 싸움 때문에 공개 매수하겠다 한 다음에 실패하고 밑으로 이렇게 쭉 한번 더 올라가죠. 그래서 얘는 자진 상폐는 아니지만 어쨌든 공개 매수하겠다 하면은 대주주가 지분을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유통 주식수가 줄어들어요. 그러면 많이 올라온 종목이니까 사람들 관심이 많이 쏠릴 거고 사자 사자 가자 가자 하는 사람들 막 몰려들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추가 상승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들도 있긴 있다. 그래서 아마, 어, 제가 보기에는 이, 어, 한솔 피엔에스와 같은 이런 기업들도 추가 상승이 이어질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이 상폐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분 모아서 한 방에 자진 상폐가 된 기업들은 전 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거는 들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천구백 원에 혹시나 모르니까 상폐돼 버리면 이게 전부 다 종이 조각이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 원에 절반 정도 매도하시거나 어느 정도 비중, 내가 좀 이렇게 많은 비중을 좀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상폐 실패 가능성을 좀 점쳐보면서, 어, 위쪽으로 올라갈 때 매도하는 관점으로 해서 대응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거는, 어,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어쨌든 끝이 정해져 있습니다. 상폐는 자진 상폐 시키겠다는 거기 때문에, 어, 일 차 천구백 원에 실패가 된다 하더라도 이 차에서 막 이천오백 원에 매수한다거나 해가지고, 어, 남은 물량을 어쨌든 간에 막 사가지고 상폐 시키려고 해요. 칼을 뽑았으니까 무라도 썰겠죠. 그렇게 되면은, 어, 마지막은 결과적으로는 상폐가 됩니다. 그래서 종이가 되니까 굳이 이거를 뭐 끝까지 들고 가시진 않는 게 좋다. 적당히 욕심 부리면서 매도하셔라 라는 이야기를 드려봅니다. 자, 그리고 케이디라는 종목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뭐 올라올 만한 종목 아닌 게 차트만 딱 보더라도 알겠죠. 밑에서 이렇게, 어, 밑에 쭉 이렇게 빠져 있다가 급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케이디 같은 경우가 지금 뭐 건설 이런 쪽으로 엮여 있는 기업인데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이런 뉴스나 내용은 딱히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케이디가 지금 상한가에 간 이유가 뭐 엄청나게 있을까 하면은요, 지금 당장에 케이디가 뭐 올라온 이유를 글쎄요, 음, 없는 것 같은데요, 이유가. 뭐 일단은 케이디가 어, 갑자기 뜬금 이재명 관련주로 엮였다고 하네요. 원래 이게 이재명 관련주가 아니거든요. 근데 뜬금 이재명 관련주, 이재명 당대표 관련주로 엮여가지고 올라왔다라는 그런 썰이 돌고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케이디가 굳이 이렇게 <laughs> 올라올 이유가 있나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어, 좀 애매합니다. 음, 어쨌든 이건 이제 뭐 공시는 따로 올라온 거 없는데 뭐 썰은 뭐 이재명 관련주다라는 그런 이야기들도 나오긴 하는데요. 일단 이유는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이유 없는 급등이다. 근데 나중에 이렇게 이유 없이 급등 나오면 나중에 공시가 나오면 추가 상승으로 점상한가 막 날아가는 경우도 있고요. 어, 공시 없이 그냥 끝나버리게 되면 이거 해프닝으로 끝나서 밑으로 푹 빠집니다. 거의 하한가 수준 내려꽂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는 단기 투자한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하루 안에 끝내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가져가가지고 내일 어떻게 끌고 가가지고 뭐 어떻게 해봐야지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 어, 오늘 하루 안에 끝내버려야 돼요. 아침에 샀으면 전, 어, 오후장 끝나기 전에 팔아버리는 형태로 하루 매매로 끝내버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대응하신다면은 뭐 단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뭐 대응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이제 그 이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케이디도 금방 빠질 것 같으니 그냥 무시해도 될 것 같다라고 보면 되고요. 형지글로벌이 급등 나오고 있죠. 형지글로벌도 사실 이게 뭐 어, 정치 테마로 엮여 있긴 해요. 굳이 뭐 따진다면 형지글로벌이 정치 테마로 굳이 엮여야 하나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드는데 글쎄요. 이거는 뭐 원래는 정치 테마로 엮인 종목은 아닙니다. 어, 이재명 관련주 중에 대장이라고 할 만한 종목은 오리엔트 바이오라든지 뭐 오리엔트 정공과 같은 이런 기업들이 사실은 어, 대장주라고 우리가 표현을 좀 많이 하는데, 어, 형지 글로벌, 형지 엘리트 이런 쪽들은 원래, 어, 그런 쪽으로 엮이진 않았어요. 근데 왜 이게 급등 나왔냐면 예전에 이제 대선 후보 시절에 이재명 그 당대표가 예전에 대선 후보인 시절에요. 그때 이제는 무상교복 지원을 해야 한다, 뭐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지금은, 어, 이게 엮여가지고 정치 테마로 엮여가지고 올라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딱히 매력적이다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어, 이거는 뒤늦게 뒤늦게 이제 계엄 터지고 난 다음에 안 움직이고 있다가 뒤늦게 너무 많이 딴 것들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주가가 너무 피로하잖아요. 피곤하고 좀 부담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바닥에 있는 종목을 또 꺼내가지고 사실 그렇게까지 크게 냄새가 나는 것도 아닌데 꺼내가지고 급등시키고 있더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까지 매력적인 <laughs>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굳이 이거를 여러분들이 뭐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어쨌든 장 안 좋을 때 올라온 종목들 다 이따위들밖에 안, 안 돼요. 원래 그래요. 장이 안 좋으면은 올라온 종목이 이제 아무래도 잡주 쪽으로 돈이 몰려 들어가다 보니까, 어, 평소에 거들떠도 보지 않았던 그런 잡주들이 막 돈을 빨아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요. 그래서 적은 돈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어, 테마주라던가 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동전주 또는 품절주 요런 쪽으로 많이 쏠려 들어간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뭐 여러분들 오늘 주식시장 급락이 나와가지고 뭐 좀 놀랬을 것 같다 뭐 생각도 드는데 제가 늘 말하죠. 아니 뭐 빠질 거라고 예상하지 않았느냐. 어차피, 어차피 이거 횡보할 거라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밑에까지 이렇게 내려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는 지금 한 번도 빠짐없이 계속 여러분들 이때부터 말씀한 거, 말씀드린 거 아세요? 제가 이월 중순부터 저는 여기서 횡보할 것 같다라고 요 올라온 요 날부터 계속 횡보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다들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어, 기억나시면 좋아요 좀 눌러볼까요? 좋아요가 많이 안 눌러져 있는데, 아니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제가 티비 방송에서도 그렇고 역발상 투자에서도 그렇고요. 아니 이걸 몇 번을 이야기했어요. 저는 이월달 여기 들어오자마자 여기 올라온 여기 뒤에 차트 없었었던 여기까지 올라오자마자부터 저는 여기서부터 횡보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티비에서도 여기서 이런 이야기 했죠. 횡보를 할 때 옆으로 가는 횡보, 우상향 횡보, 뭐 아래쪽 가는 횡보가 있지만 어쨌든 빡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면서 파동을 그리면서 그냥 옆으로 갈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그냥 예상할 수 있었던 바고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횡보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것 뿐인 겁니다. 그러니까 올라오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계속 올라갈 거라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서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횡보라는 게 그런 거예요. 파동을 그리면서 옆으로 간다는 걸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결국 이 파동대로 옆으로 간다면은 지금 이 파동대로 다시 또 올라오는 요 그림으로 진행이 될 거라는 것을 우리는 또 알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실 이걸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좀 장기간에 빼도 되는 모양을 아니 이렇게 한 이, 삼 일 만에 한 번에 확 빼주면은 우리는 좋지. 하락이 빨리 끝나잖아요. 어, 무슨 말인지 혹시 이해가 되세요? 잔소리를 한 시간 들어야 될 거를 아니 그냥 매 맞는 거 그냥 한 열 대 맞는 걸로 끝내자 해갖고 열 대 맞고 다 끝내버리는 게 잔소리 한 시간 듣는 것보다 오히려 나을 수도 있, 있을 때가 있잖아요. 우리 어릴 때 생각 한번 해보면 약간 그런 거예요. 벌을 한 시간 받느니 그냥 손바닥 열 대 맞고 치워버리자 하는 느낌. 아프긴 한데 어, 아프긴 한데 그래도 시간 끌면서 막 그렇게 고통받는 것보다 낫지 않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하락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어차피 다시 올라갈 거 뻔하고 횡보한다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이제 제 예상이 틀린다라고 봤을 때는 이 횡보가 아니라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이제 급락이 막 계속 이어지는 걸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요거는 명분이 없으면 저렇게 떨어지기에는 조금 힘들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 명분이 없으면 이렇게 어, 조금 떨어지기가 힘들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명분이 있을까 없을까는 제가 결정할 문제는 아니라서 저건 예측 범위를 벗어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저 명분, 떨어질 만한 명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한테 맞춰주세요 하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 명분은 저도 나와봐야 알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명분이 있다면 뭔가 일단은 명분이라고 하면 경제 위기급에 해당되는 또는 여러 가지 악재가 동반되는 그런 명분이 있다면 주가가 하락을 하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명분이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마 단기 급등 나올 것 같다. 단기적으로 이렇게 버티면서 다시 또 우상향 서서히 하는 요런 그림으로 또 한번 진행되고 또 푹 빠지고 하면서 결국 여기서 횡보하는 그림은 오래 가지 못할 것 같다. 그리고 뒤에 한번 더 빠지는 그림을 해서 다음번 하락은 아마 이천삼백을 무너뜨리면서 이천이백까지 이렇게 밀리거나 이천이백오십까지 밀리는 형태로 레벨 다운이 될 것 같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레벨 다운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래쪽에서 머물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 하락은 또 역시나 올라와서 밑으로 빠지면서 그 다음 하락은 아마 한 이천 포인트 아래쪽으로 어, 이천 포인트 아래쪽이나 이천 포인트 또는 천구백 포인트 이렇게 밀릴 것 같은데 그게 저는 올 연말까지의 올 이번 우리 시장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들고 있는 종목 들고 가면 들고 갈수록 그거 물려요. 음, 빨리 정리하세요. 어, 빨리 정리하지 못하면 그거 들고 가면 들고 갈수록 답 없습니다. <laughs> 어, 저는 그냥 없는 이야기는 안 하잖아요. 제 예상한 바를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어, 저는 지금 시장 자체가 어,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적, 조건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빨리 정리를 하는 게 아니면 여러분들은 대응하기가 힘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정신 집중하시고 대응 전략이 조금 힘들고 짜기가 힘들다 하시면은 오늘 제가 오후 여덟 시에 이데일리 방송, 아, 오늘이 아니지 내일이죠. 저는.
아, 그러고 보니까 내일 제가 점심에도 상담하고 저녁에도 상담해요. <laughs> 아, 맞네. 아, 생각해보니까 내일 두 번 상담해드립니다. 어, 이럴 때 이용하면 되잖아요. 그죠? 저희가 어, 열두 시에는 서울경제에서 상담을 해드릴 거고 치킨 이벤트 하죠. 그러니까 서, 서울경제는 이 치킨 이벤트까지 해가지고 사월 일일부터 사월 사일까지 저희가 치킨 이벤트 하니까 많이 이용을 하시면 되겠고, 상담이 채택되면은 어, 여러분들 저희와 전화가 딱 통화가 됐다 그러면 치킨 이벤트 당첨이니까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겠고, 어, 일, 어, 뭐냐 평소에 오후 여덟 시, 오늘 오후 여덟 시부터 해가지고는 계속 저희가 이데일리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상담을 좀 이용 많이 하세요. 그게 여러분들이 아마 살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뭐 물론 여러분들이 내 계좌를 잘 정리하고 내가 어루만질 줄 아는 사람이면 참 행복할 텐데 그렇지 못하니까 저희가 상담 방송을 저렇게 많이 나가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상담을 많이 이용하셔가지고 어, 종목 고민들도 좀 해결해 나가셔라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고요. 이번 주 강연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강연에는요, 저희가 어, 창원과 제가 대전으로 갑니다. 창원과 대전으로 갈 건데요. 창원은 창원 컨벤션 센터 육 층 육백일 호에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되어 있고요. 일요일은 센티온 빌딩, 저기 대전입니다. 대전의 센티온 빌딩, 대전 비전스퀘어 지하 일 층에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되어 있으니까 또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오프라인 강연 재밌게 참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고요. 다들 고생이 많으셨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